거네. 나 지금 아마 <laughs>
언니, 언니가 내 아바타였잖아? 그럼 삭제했어. 약간 다마고치야, 언니가 내 다, 다마고치.
어, 진짜 너무 귀엽겠다. 뿌잉뿌잉. <laughs>
사십칠 살 다마고치를 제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서른아홉 살이고요. 이 언니는 몇 살이지?
저는요, 몇일까요? 어, 지금 마, 마흔일곱.
나보다, 나보다 여든, 마흔일곱 살이에요. 엄청 젊고 예쁘죠?
아니에요. <laughs> 노 메이크업, 메이크업.
근데 이 언니가 지금 쇼핑, <laughs> 풀 메이크업, 속눈썹까지 붙였어.
<laughs> 노 메이, 노 메이크업, 노 메이크업. 진짜 선크림도 안 발랐어.
근데 자, 이제 언니 고민을 이야기해봐.
음,
자, 쇼핑몰을 지금 방금 이제 블로그페이를 통해서 결제를 연결을 했어요.
음, 음, 음.
근데 이 언니가 이거 하는데 일 년이 걸렸어요.
맞아. 뭔지 알아요?
예, 이거를
그만큼 신중했으니까. <laughs> 저는, 음, 저는 제 일을 후두루 막두루 막 하고 싶지 않았어요.
신중 두 번 했다가는 다음 생에 하겠어요.
근데 로고 하나부터, <laughs> 로고 하나부터 신중하게.
막 하고 싶지 않아서 아예 안 했어요. 어.
근데 결국 미스보.
음.
<laughs> 야, 너무 웃기지 않아, 그게?
아니, 그냥 바꿔도 되는 거야.
응?
아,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.
아니, 근데, 아니, 그게 너무 웃기잖아. 일 년 동안 맨날 너한테 이름 뭐 할까? 갑자기, 도은아, 나 떠올랐어. 더블유더블유더블유. 언니 뭔데? 어, what woman want? 막 이러면서 혼자 막, 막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, 결국은 언니 그냥 보호해.
음.
미스 보호.
그러니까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, 사실 그, 그 이름이 나쁘지 않고, 언니가 리본이 자, 리본이 잘 어울리니까.
저는 리본류의 제품을 판매하고 싶고, 사실은 제 궁극적인 목표는 나누는 거예요. 베푸는 거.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야. 난 내 일을 하면서.
거짓말.
<laughs> 아니, 조금 뭐 사심은 있지. 그 사심이 없으면, 아니, 그니까,
아니, 봉사활동 할 거면 이거 다 하지 말고 유기견 봉사활동 가세요.
아니, 나 성당에서 봉사해요. <laughs> 그래서 궁극적인.
응, 이거 하지 마세요. 네, 영상을 이게 틀어놓는 이유가 이 언니가 이렇게 인증이라도 해놔야 할 것 같아.
응. 아, 진짜? 뭐야, 이걸 왜 어디다 올릴 건데?
내 유튜브에 올릴 거야.
어, 안 돼.
응.
안 돼.
사십칠 세의 예쁜 언니가 드디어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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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뻤어.
지금도 예뻐.
<laughs>
솔직히 예쁘죠, 여러분.
음.
지금 이렇게 막 이상한 캡 쓰고 와서 그렇지.
음. 아니, 학교 데리러 갔다가.
음, 애 라이드하고 와가지고 이제 저한테 이걸 해달라 해서 저도 시간이 진짜 없는 사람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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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이건 시간이 금이에요, 금.
바빠요, 바빠.
음,
바쁜데 지금 나와가지고 이 언니 쇼핑몰 이거 결제 연결할 때 해줬어요.
음. 근데 진짜 도훈이가 인간미가 있는 게 투덜대면서 해줄 거 다 해준다.
정말 해주기 싫었어요. <laughs> 작년에도 제가 사무실 몇 번을 찾아가지고 이거를 해주고 해주고 해줬는데 일 년 됐어요.
음, 음, 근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우리가 알고 지낸 지가 팔 년?
어, 헛소리, 그런 궁금 필요 없어. 이분들은 그런 거 궁금해하지 않아.
<laughs> 아, 그래?
그래서 저 열심히 하실 겁니까?
아, 그래서 하여튼 제 목적, 아, 아, 열심히 할 거예요.
진짜?
제 유튜브 좀 놀러 와주세요.
뭐 파실 거예요?
아, 저요? <clears throat> 여러분이 원하는 거?
자신의 컨셉이 있어야죠. What do you want?
<laughs> What you want?
아, 근데
What you want? 뭐 행주도 팔고요.
이게 중요한 게 여러분이 원하는 거를 팔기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걸 팔면서 재밌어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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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당연하죠.
그래야 오래가.
그 나는 내, 아니, 나는 어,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는 팔 수가 없어.
이 두 개가 맞는 게 어려워. 음.
왜냐면 내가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서. 내가 좋아하지 않는데 그걸 어떻게 물건을 사진을 찍고 애- 애정이 들어가냐.
그치. 음. 어, 내가 봤을 때 진짜 구린데? 막 그거 팔아야 돼.
음, 그걸 어떻게 팔아?
못 팔아, 못 팔아.
그건 아닌 거야.
나 그래서 그런 제품들부터 시작해서 일단 언니가 그래서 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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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어, 그랬는데, 막 빨리 돌리고, 어, 그래서 내가 이제 해보니, 너무 지금 그 쇼핑을 초창기에 하는 분들이 너무 쇼핑을, 나는 너무나 어렸을 때부터 뉴욕에서 쇼핑을 해왔기 때문에 그 노하우를 알아.
그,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서 뭔가를 팔아보겠다는 거예요.
어떻게 물건을 사고,
근데 그 사업을, 그 사업을 제가 한 팔 년 전부터 이런 걸 하고 싶다는 얘기를 매일 들었어요.
팔아, 팔아보는 게 아니라 주겠다는 거지. <laughs> 어, 아, 그렇지. 난 지금, 왜냐면 그게 로망, 로망이야, 로망.
나는 뭘 하고 싶어. 이런 거 내가 샀던 거 다 이렇게 해서 정말 싸게 팔고 막 이렇게 하고 싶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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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얘기를 백 번 했는데,
그러니까 옛, 옛날에는 내가 뭘 했잖아. 사람들이 이쁘다 그러잖아. 그럼 나만 하고 싶었어.
음.
왜냐면 그게 너무 좋은 거야. 나만 예쁘다는 소리가.
음.
근데 나이가 들고 이제 이게 약간 인격이 성숙해지다 보니까 어, <laughs> 그럼 애 낳으면 성숙해.
성숙했어 진짜? 잘 모르겠는데?
<laughs> 아, 나누, 나누고 베풀어서 상대방이 좋아하는 게 더 큰 기쁨이구나. 그걸 느꼈어. 그래서 내가,
그 이름 바꾸자. 더 미스 베품으로. <laughs> 그럼 이런 게 너무 많아서 그런 제품부터 시작해서 또 쇼핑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런 거를 이제 안 무겁게 골라서 무료 나눔도 한대요.
그래서 나, 내가, 그리고 나, 나 내 사이트에 오면 무료로 가져가는 것도 있을 거야. 음, 진짜.
그런 거 타임세일로 해가지고 진짜 영원에서 배송비만 딱 책정해가지고.
배송, 그, 그 고객의 레벨에 따라서.
아니 배송비는 받아야지.
<laughs> 아, 배송비는 받는데, 근데 그 고객이 정말 나한테 소중한 고객이다.
어. 아니야, 그래도 배송비는 받아야 돼.
아, 그래?
명확하게 해, 그거는.
음, 그래. 음, 어머, 애, 애 데리러 갈 시간이구나.
배송비는 받아야지. 그거, 그것까지 해주면 안 되고.
깜짝.
그래서 이제 하신다고 하니까 여러분, 제가 제 유튜브 통해서 이분이 정말 하는지 약간 다마고치 언니가 내 다, 다마고치
어, 어, 진짜 너무 귀엽겠다. 뿌잉뿌잉.
사십칠 살 다마고치를 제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, 제 쇼핑몰도 유, 유지하는 수준인데
뿌잉, 진짜 할 거예요. 진짜 할 거예요. 뿌뿌뿌. 이거 어때? 발렌시아가인데?
이런 거 자꾸 사요. 어?
<laughs> 어, 이거는.
여유를 사야지, 여유, 여러분.
<laughs> 아, 여유는 뺏어야죠.
여유.
<laughs> 여유 있게 뺏어야죠. 생일 선물 내놔.
도움이 안 되게 하시면 돼. 그래서 여러분, 이분이 과연 지금이, 잠깐만, 지금이 몇 월 며칠이죠?
어, 지분 투자하겠어요. 오늘 팔월 이십삼 일.
지금이 팔월 이십삼일이에요.
나 내일 내 아들 생일이야.
이한이 생일은 또 뭔가 사주겠죠. 팔월 이십삼일을 기준으로 해서 과연 이번 달 아래 물건이 과연 하나라도 올라올지 제가, 그럼요.
아, 웃겨. 음, 아, 물건, 음. 어, 이번 달 안 해요? 팔월 말이요? 근데 그건 진짜 파는 물건을 말하는 거잖아요.
뭐 모자 많다면서요.
음.
올릴 거라면서요.
모자 팔, 팔으라고요?
음.
네.
물건이 정말 하나라도 올라올지 제가 볼 거예요.
돈, 아, 진짜 팔아야겠네.
올리세요. 시작을 하세요. 지금 이제 처음에는 새, 새로운 물건 하려고 하지 말고, 음.
지금 사이트에 올라온 건 제가 발망이에요. 이거 진짜 몇십만 원짜리인데 팔만 구천 원에 팔아야 되나?
그거는 가짜 가격이고.
<laughs> 아니, 팔 수도 있어.
진짜 하는지 제가, 음, 쉽게 포기하는 사람인지.
기분이면 뭐 주는 거지 뭐. <laughs> 음.
이게 쉽게 포기하면 그냥 끝나는 거고.
아, 너 지금 뭐 그거, 너 그거잖아. 이거 인간 테스트 하는 거네.
어, 맞아요.
이거 지금 약간 그거네요. 메타버스, 메타버스.
왜냐면 메타버스는 무슨 메타버스?
요즘에 유행하는 그 메타버스 날 아바타로 해가지고 얘가 진짜 하냐 안 하냐 이거 지금 하는 거네. 나 지금 아, <laughs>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삭제해.
언니, 언니가 내 아바타였잖아? 그럼 삭제했어. 어? 말 안 듣는 아바타로 내가 삭제했다고.
<laughs> 아, 머리 아파.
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이 언니가 하는지 응원을 많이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러니까 정말 기대할게요. 저도 가볼게요. 이런 댓글을 해주시면 뭘 창피해.
창피, 창피한데? 부끄러움 많이 타요.
하실 수 있어요. 음.
나 그때 너랑 같이 막 찍었을 때 발렌티노 슬리퍼 버겐스탁 거 콜라보한 거 아니 새 거야.
음. 음, 그거 신고 있어?
<laughs> 이런 리얼한 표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새 거야. 팔 수도 있어.
진짜? 그거를 버켄스탁에 그 옆에 발, 뭐 발렌티노였어?
<laughs> 음.
그 써있는 걸로 우리가 보통 버켄스탁 그런 거 한 몇만 원에 사잖아요. 근데 그걸 몇십만 원에 샀어. 미친 거 아니에요, 진짜?
삼십, 삼십오만 원?
그것도 안 신어. 지금 여름인데 한창 신어야 되는데.
음, 음. 어딘지 몰랐어.
도둑님들, 이 집이에요.
<laughs> 안 돼!
새 거 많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제가 다 이렇게 푸시해서 올리게 할 테니까, 음, 사업을 좀 응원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 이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음. 여러분 뭐 갖고 싶으세요? 갖고 싶은 걸 얘기하세요. 하나씩 드릴게요. <laughs> 저 진짜 <clears throat> 천국 가고 싶어가지고 나누래요.
또 여기 댓글 돈을 주세요.
부자는 절대 천국에 갈 수 없대요. <laughs> 돈?
<laughs> 천만 원 막 이렇게 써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돈, 돈은 안 돼요.
음, 어쨌든
돈은 자기가 스스로 벌어야 돼요.
이 언니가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제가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 계속 공개할 거예요.
<laughs>
뭐 프로젝트 이름
어, 자기는, 자기는 풀메고 나는 노맨데.
그래도 예쁘잖아. 그래도 얼굴 조그마하고 예쁘니까 괜찮아요.
됐어. 됐어.
이 누가 여덟 살 차이라고 보겠어요.
부어서 그래요. 아, 지금 프로젝트?
프로젝트 이름 하나 정하자. 음.
음.
조유진 사람 만들기. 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 그거 좋은 것 같아.
음.
음. 죽느냐 사느냐?
뭐 그걸 뭐 목숨까지 걸어. 뭐 그렇게 간절해?
<laughs> 아니, 사이트가 죽느냐 사느냐. 괜찮지? 음, 음, 음.
아, 그 사이, 이 사이트가 죽느냐 사느냐?
음, 음, 음. 아, 내가 안 하면 죽는 거잖아. 팔월 말까지 내가 안 하면.
어.
그럼 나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고. <clears throat> 음, 음, 나, 어, live or not.
Live or die. Live or not? 음, 어, 영어 좀 리어카라고.
음, 음.
Live or not.
<laughs> 어, 음, 음, 음.
Live or not으로 이 프로젝트명을 설정을 하고 제가 주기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화상으로라도 연결을 해서 하고 있는지 제가 지켜보도록 할 텐데, 근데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사이트를 자꾸 내가 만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아, 괜히 시켰나는.
그래서 우리가 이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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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침대에서 떨어져가지고 부기가 좀 빠져야 돼.
음, 비밀번호 그래서 안 받았어요.
아니,
<laughs> 비밀번호 말하면 너 알잖아 막 이러면서.
아니 그거 그거 이름 로고 막 하는데 폰트 어우 막 아니 근데 내가 그거 하는데 내 스타일이 있다고 막 했더니 아무거나 하라는 거예요, 얘가.
음. 예뻐. 여기 사이트예요 지금. 이 로고 괜찮죠?
응? 이거 진짜 잘 되는 거 아니야?
이 로고 예쁘지 않아요? 미스보우. 음. 지금 이제 물건 요거 테스트 기념으로 하나 올렸고요.
예뻐요.
앞으로 과연 얼마나 많은 물건이 올라올지는 지켜봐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보호 언니고요.
<laughs> 마지막 영상인데 뭐 안녕하세요. 마지막 뒤에 붙일 영상이야.
<laughs> 아니야, 인사는 자주 해, 좋아. <laughs> 어, 정말, 어, 제가 일 년 동안 미뤄왔고 일 년 전에는 팔 년 전인 것 같아요. 그때부터 도훈이한테 항상 나 이런 거 하고 싶어 하고 싶어 꿈을 꿔왔는데 도훈이는 실, 실행을 했고 나는 이제 아이를 키운다는 이유로 불이행을 했거든요. 죄인이에요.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도훈이를 만날 때마다 나도 계속 할래 할래 그 얘기를 듣더니 도훈이가 언니 하지 마 이랬다가 그래 꿈을 키워줄게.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만큼 해주겠어. 그래서 사실 유튜브도 도훈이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거고 이, 아, 아니 그거 아니야.
근데 또 안 해요. 바쁘다고.
지금 학기 초여가지고 너무 바빴고 이제 바빠도 해야겠지만 그게 너무 저하고는 이제 그게 익숙하지 않았던 거죠. 저는 이제 살림을 해야 되는 엄마니까. 그 코로나 때문에 또 저희 이모가 안 계시고 이래서 <laughs> 그래서 뚝 잘라.
말이 길어졌어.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? <laughs> 죄송해요.
아 뭐야. 아니, 지금 내, 내, 내 지금 밥상에 밥을 틔우냐. <laughs> 그래가지고 음, 요번에, 요번 기회로 도훈이가 또 이렇게 열정적으로 도와주니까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게요.
죄송해요. 음. 음. 화이팅. 진짜 해 이제는.
네, 진짜.
새벽에 잠을 줄여서라도 하세요.
아, 진짜 할게요.
술 먹는 시간 빼서 하세요.
아, 술 안 먹어. 지금 얼굴.
쇼핑하는 시간 빼서 하세요.
아, 네, 할게요. 진짜 할게요.
쇼핑을 줄이고 쇼핑몰을 운영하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화이팅!
네, 화이팅.
Live or die.
우리 저기, 저기에요. 어, 콜라보도 할 거예요, 둘이.
Live
<laughs> Or not.
or not. 나 자꾸 die라 그러네. Die die.
<laughs> 죽고 싶냐?
화이팅!
화이팅!